안녕하세요, 유태산입니다.
퇴직 후에 받은 직장암 3기 판정.
오늘은
수술 후 항암 치료를 받으며 그는 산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닌텐도 포켓몬스터 Y를 해볼 건데요.
항암 주사를 5일 맞고 쉬는 날 이틀은 죽어서 산을 가고 쉬면서 아파트 매일 산에 갔었죠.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작 때부터 좋네요.
그 6개월 동안을 그런 심정인 거예요.
계속 산에 오르다 보니 어느덧 암도 완치가 되었고 그렇게 14년간 국내외 10,000개 산과 봉우리에 오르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자, 나는 이거 고수입니다.
1년에 266일을 갖고 한 달에는 26일을 갖고 산은 바로 나를 다시 살려준 터전이 됐습니다.
자, 잘 보세요. 죄송합니다. 자, 요건 랜드로스.
계속해서 15,000산이 되든 그때까지 할 겁니다.
산에서 다시 건강을 찾은 이건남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이쪽으로 좀 오시겠습니까? 10,000개가 넘는 산과 봉우리를 오르셨다고 그랬는데요.
랜드로스, 레시라무,
근데 산이 그렇게 좋으십니까?
붉은 게노스크트예요.
산은 제 생활의 터전이고 제 영광의 자리가 됐습니다.
자, 제크로무, 이자몽 100렙짜리입니다.
그래서 산을
전부 다. 볼트로스.
좋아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집보다 산이 좋으세요?
자, 정말 고수입니다, 저는.
집보다 좋을 정도는 아니죠.
집만큼 좋으시죠?
집만큼
자,
집만큼. 그 말이 맞는 것 같네요.
좋습니다. 예, 예.
오늘 그 강연하실 주제가 인생은 등산이다.
리자몽을 보여주겠습니다. 리자몽 있죠?
그래서 각 강의 어떤 말씀하실지 한번 귀를 기울여 들어보겠습니다.
전색이 달라요.
준비되셨죠? 예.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능력 보여줄게요.